안녕하십니까. 예, 스포터님의 크루저에다 체인을 재단하고 있는 장면입니다. 뭐 작업을 하다가 엉뚱한 생각이 나서 또 이상한 것도 한번 맹글어 봤습니다. 여기 도대체 뭐하는 거겠습니까? 모양은 요거 뭐 이거 발칸포 총알 맹크로 생겼는데, 예, 우리 막둥이 꽃이마 합니다. <laughs> 예, 요게 뭐하는데 쓰이는 물건이겠습니까? 아시는 분 숙제입니다. <laughs> 예, 요거 필요합니다. 요거. 예, 고페드맨표 발명품 또 한 개 맹그러 붙습니다. 예, 댓글 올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